저는 안전한 부업으로서 해외 구매 대행, 블로그, 유튜브, 제휴마케팅과 더불어 일은 적게 수익은 증가하는 자동화 시스템을 구축하고 있는 평범한 사람입니다. 이러한 과정에서의 꿀팁을 여러분들께 알려드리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시면 많은 도움이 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돈을 쫓는 아저씨 디지털 노마드입니다. 오늘 영상은 배송대행지를 아직도 한 군데만 고집하시나요? 라는 주제로 영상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제가 사용하는 배대지가 두 군데가 있어요. 지금부터 처음에 사용하던 배대지를 A 배대지, 구매대행을 하다 새롭게 알게 된 배대지를 B 배대지라고 칭하겠습니다. A 배대지는 구매대행 처음 시작하면서 스승님과 제휴 맺은 곳인데요. 처음에 이곳만 사용을 하다가 B 배대지가 1kg당 5,000원에 저렴하게 고객을 유치할 때 홀려 들어가서 지금까지 이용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최근에 1,000원을 올려버리더라고요. 아, 빡쳐서 새로운 배대지를 찾아 떠날까 했지만 여긴 정말 매력적인 정책이 있어서 계속 이용 중입니다. B 배대지는 묻다, 묻다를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설명드리자면 묻지도 따지지도 않는다의 줄임말입니다. 아, 다 아셨나요? <laughs> 네, 그래서 묻다 파손 보험을 들어줍니다. 그래서 비싸졌어도 계속 이용하고 있죠. 자, 그럼 본격적으로 왜 여러분들께서 배대지를 두 군데 혹은 세 군데를 사용해야 되는지 그 이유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가격 차이, 두 번째는 파손 보험, 세 번째는 통관 가능 물품의 차이가 있습니다. 먼저 첫 번째입니다. 모든 배대지들이 가격이 비슷하면서도 다릅니다. 제가 사용하는 A 배대지 그리고 B 배대지는 10kg에서 20kg 약 3,000원에서 4,000원, 60kg 13,000원, 100kg 기준 40,000원 이상의 차이가 나기 때문에 마진에 있어서 충분히 고려해볼 만, 아니 꼭 체크해야 되는 부분이라고 생각됩니다. 제 물건 중에 100kg이 넘는 게 있거든요. 그러면 저는 배대지만 선택 잘해도 40,000원 벌고 가는 거죠. 그러면 잠깐 엑셀 파일 보고 가실게요. 자, 두 번째는 파손보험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A배대지는 구매대행 초보 시절에 너무 힘들고 눈물 났었던 기억이 나네요. 파손보험에 있어서 제대로 운영이 되지 않고 있었어요. 구매대행하면서 가장 큰 손실이 초기 불량 그리고 파손인데, 파손의 경우 배대지에서 해주지 않으면 개개인 셀러가 택배사와 싸워서 이기기가 참 힘듭니다. 무게가 꽤 나가는 제품들은 파손이 잘 돼요.
배대지에서 해주지 않으면 이게 해운에서 파손됐는지 국내로 넘어와서 경동이나 대신에서 파손됐는지 불분명하거든요. 그래서 처음에 몇십만 원 이상의 손해를 본 적도 있었습니다. 진짜 매출 없을 때 파손나면 눈물 납니다. 하지만 이것도 최근엔 500원을 결제하면 파손보험에 가입이 되고 최대 15만원까지 보상을 해준다고 합니다. 비배대지는요, 이런 보상 따위 전혀 없습니다. 그냥 없어요. 그냥 물어보니까 없대요. <laughs> 하지만 보상을 안 해주는 것 또한 없습니다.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 여기는 무조건 보상을 해줍니다. 지금까지 약 30, 40kg 되는 제품이 있었고 이 제품을 이 배대지 통해서 100개 이상 팔았습니다. 현재까지 약 3번의 파손이 있었는데 모두 보상받았습니다. 심지어 관부가세까지 말이에요. 여긴 포인트로 모두 보상을 해줍니다. 수거도 알아서 해주죠. 그래서 그런지 여기는 아까 엑셀 파일에서 보셨듯이 무거울수록 좀 더 비싸집니다. 보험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겠네요. 세 번째는 통관 가능한 제품의 차이입니다. 배대지별로 특정 제품에 대해서 통관이 되는 곳도 있고 안 되는 곳도 있습니다. 예를 들면 모형 총기류는 A 배대지, B 배대지 모두 안 됩니다. 하지만 또 다른 배대지에서 모형 총기류를 통관시킬 수 있는 배대지가 또 있습니다. 배대지마다 이런 건 달라요. 여러분께서 구매 대행하시는 제품 중에 특이하거나 혹은 안전에 대해 좀 더 고려해봐야 되는 제품들은 통관이 되는 배대지를 따로 찾아보시는 것도 경쟁력이 될 수가 있습니다. 나만 팔 수 있겠죠. A 배대지는 통관 시 제품명을 영어로 사용하고 B 배대지는 한글로 사용하는 등 이런 차이점도 조금 있네요. 이처럼 여러 차이점들이 있는 배대지, 그냥 유튜버가 알려주는 곳, 강사가 알려주는 곳만 고집하지 마시고 네이버나 구글에 중국 배대지 등으로 검색하시면 가격 싸고 피드백 빠르고 친절한 곳을 찾아보는 것도 여러분만의 경쟁력이 될 수가 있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하셔야 꼭 필요한 고급 정보를 받으실 수가 있겠죠. 여러분들의 성공을 응원하겠습니다. 시청 감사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